네, 그렇게 하면 뭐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표현을 좀 하고 싶잖아요. 뭐 그렇게 하면 숙면하는데 도움이 돼요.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돼요. 이런 말을 표현할 때 하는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어떤 개념을 알고 하면 훨씬 영어를 빨리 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숙면이 도움이 돼요. It helps you sleep well. 무조건 외우기보다 몇 가지를 좀 알면 좋은데요. 자, 먼저 우리 말로 표현할 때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거든요. 그것이 네가 잘 자도록 도와준다라는 말을 해도 되고, 또는 뭐 그렇게 하면 숙면에 도움이 된다라는 말을 할 때 자유롭게 보세요. 하지만 영어는 이런 느낌, 이 오형식이라고 표현하지만 네, 등장인물이 둘이 나와서 뭔가 이렇게 구조를 짜두면 영어는 도움이 되거든요. 훨씬 쉬워집니다. 그것이 도움을 주고 난 다음에 당신이 잘 자잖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 시간의 흐름을 왜 제가 썼냐 하면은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선생님, 여기에 동사가 두 개 있는 것 같은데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래는. 자, 두 개 나옵니다. 등장인물이 둘이에요. 그것이 도와주고 난 다음에 그것이 어떤 도움이 되죠. 아, 그런 후에 내가 잘 자네. 그래서 당연히 시간의 흐름을 나타낸 to 부정사를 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게 맞는 문장이에요. 근데 여기 이 문장에서는 to가 생략이 된 거예요. 생략이 되었단 말은요, 얘가 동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라는 말이죠. 동사와 동사 원형은 다릅니다. 동사는 두 번째 자리에서만 동사라 그러고 문장에서 그 외의 것은 동사 같지만 동사 원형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to를 넣어도 되고 to를 생략해도 되고 두 문장 다 옳은 문장이에요. 뉘앙스가 조금 다른 거예요. to를 생략을 했다는 말은요, 이 시간의 흐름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좀 빨리 한다는 느낌이거든요. 그것이 도와주고 바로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는 그러한 느낌? 근데 to를 쓰게 되면 그것이 도와주고 난 다음에 뭔가 했어요. 어떤 행위를. 그런 다음에 좀 천천히 네가 잘 잔다는 이런 뉘앙스를 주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to를 이제 help라는 말이 나오면 준사역 동사라고 보통 얘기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help라는 동사를 쓸 때 to를 써도 되고 to를 안 써도 되는데 뉘앙스가 약간 좀 빠르다는 느낌을 가지면서 얘기해주면 영어는 쉬워집니다. It helps you sleep well. 그렇게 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걸 어떤 영어를 볼 때 이거를 아, 선생님 저는 오형식으로 볼 거예요. 괜찮아요. 저는 뭐 오형식이라는 말이 필요 없고요. 이렇게 등장인물이 둘이 나오고 하나씩 행동을 하네요. 이렇게 봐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자, 다음 문장 보시면 그것은 왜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하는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기본 구조 보이는지, 자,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입니다. 그것이 도와주고 난 다음에요. 아, 내가 이해를 해요. Why people behave that way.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여기서 이제 의주동이라는 개념을 여러분이 알고 보면 좋아요. 아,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구나. 이렇게 보면 되고, 자, 일단 단어 먼저 보시면 behave, 행동하다, that way, 그런 식으로 또는 뭐 그렇게, why people behave, 왜 사람들이 행동하는지. 여기서 이제 의주동이 나오는 겁니다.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의주동이란 개념이 영어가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들어갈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아, 여기에 의문사 들어가고 그 다음 동사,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나오는구나. 알면 훨씬 명확해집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자, 그것이 있고 내가 있어요. 등장인물이 이렇게 둘이 나옵니다. 그것이 도와주면 아, 나는 이제 이해하게 되는 거라고요. 이제 의문사, 의주동이 나오죠. 왜 사람들이 그처럼 행동하는지를 이해하는 걸 도와줍니다. 물론 여기에 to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 help 동사를 쓸 때 어떤 사람은 to를 쓰고요. 어떤 사람은 to를 안 써요. 생략을 합니다. 사람들마다 습관이라고 보면 돼요. 언어의 습관. 그래서 여러분도 그냥 하나, 난 이렇게 쓸래 괜찮아요. 나는 이렇게 쓸래 괜찮아요. 그렇게 쓰면 되고요. 하나씩 천천히 해볼까요? 그것은 도와줍니다. It helps. 내가 이해하도록이요. It helps me understand. 자, 왜 사람이 행동하는지요? 의주동 생각하시면서 It helps me understand why people behave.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지요? It helps me understand why people behave that way. 이렇게 차근차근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볼까요? 자, 그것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가 관리가 돼. 이 소리겠죠? It helps me manage stress. 간단한 문장 같죠? 자, 단어 먼저 manage. 야, 이게 그냥 여기서 뭔가를 해내다는 느낌보다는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간신히 해냅니다. 간신히 해서 실패하는 게 아니라 간신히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해내다는 느낌까지 갖는 뉘앙스예요. 간신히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땀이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그게 바로 manage고요. 그래서 어떤 곳에서 나는 매니저예요 라는 사람이 있죠. 매니저.
Er만 er을 붙여서 사람을 뜻하는 말이죠. 정말 그 매니저들은 힘듭니다. 정말 하는 일이 많고요. 월급도 많이 주겠죠. 책임감도 많고 권한의 범위도 넓어요. 그 사람을 매니저. 그래서 매니저라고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it helps manage stress. To를 생략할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어떤 그런 뉘앙스를 주고 싶은 느낌이죠. To를 생략하고자 하는 느낌. To를 넣어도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일단 그것이 도와주고 난 다음에 manage 하는구나, 관리를 하는구나, 이런 to 부정사의 느낌을 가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도 보세요. 영어를 볼 때 다양한 방법으로 보면 좋은데 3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동그라미 3개로 보이는 거죠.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동사를 크게 보는 겁니다. 동사는 두 번째 자리 들어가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데 두 번째 동사네요. 동사라는 말은 다로 끝나면 돼요. 관리하는 걸 돕는다, 다로 끝나니까 동사. 이렇게 세 개로 보셔도 돼요. It helps to manage stress. 영어 쉬워지죠? 자, 보겠습니다. 그건 도와줍니다. It helps. 관리하도록요. It helps to manage. 스트레스를요. It helps to manage stress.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다음 보시면 그것은 시간과 돈, 노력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돼요. 되게 상당히 좋네요. 그것이. 여기서 effort, 노력이고요. 그래서 it helps to save time, money, and effort. 자, 여기서 이제 제가 강조할 것은 영어는요, 끊어 말하기, 끊어 읽기가 생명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고 하나씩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색해요. It helps to save time, money, and effort. 이렇게 영어가 작동하지 않아요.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It helps to save time 하나, money 하나, and effort 하나입니다. And effort가 아니라 하나처럼 an effort. It helps to save time, money, and effort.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부드러운 영어가 됩니다. 다음 볼까요? Jogging. 조깅은 잠을 더 잘 자고 전반적인 기분을 좋게 하는 데 도움이 돼요. 조깅을 하게 되면 어쩐지 밤에 잘 자요. 잠이 잘 오고 그다음에 어쩐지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일단 이 두 개를 한번 생각해 보죠. jogging이랑 running 있는데요. jogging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joke 비슷하죠? 느낌도. 농담을 주고받고 할 수 있도록 천천히 달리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죠. 음악도 들으면서 자연 경치도 보면서 천천히 얘기도 하면서 그런 게 바로 jogging이고요. 그에 반해서 running은 정말 힘을 다해 달리는 거예요. 정말 시간 단축을 위해서 정말 힘을 써서 달리는 걸 running. 그래서 우리 보통은 jogging을 하죠. 자, 그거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보면 자, 이런 느낌입니다. jogging. 등장인물이 둘이 나옵니다. 등장인물이라고 해서 사람만이 뜻하는 게 아니라 사물도 나옵니다. 자, jogging이 도와주고 그러면 당신은 더 잘 잡니다. 여기 to를 네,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사람에서 그냥 선택이에요. 여러분이 하나 정하시면 됩니다. Better 더 잘이라는 부사도 됩니다. 더 잘 자게. 그것이 도와주면 당신은 더 잘 자요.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문장을 보실 때 아, 두 개를 먼저 내가 머릿속에서 집어넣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면 문장이 쉬워요. Jogging helps you to sleep better 또는 you sleep better. 더 잘 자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boost. 자, boost라는 말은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당신이 boost 해줍니다. 향상시켜줍니다. 너의 overall mood, 전반적인, 전체적인 기분을 올려줍니다. 조깅하면 그렇게 된다고 그러네요. 자, 여기서 역시 오형식이 나오죠. 얘가 도와주고 난 다음에 당신은 boost합니다. Your overall mood. 자, 연습하겠습니다. 조깅이 도와줍니다. Jogging helps. 네가 더 잘 자도록. Jogging helps you sleep better. 그리고 너의 전반적인 기분을 향상시키도록. Jogging helps you sleep better and boosts your overall mood. 쉬워지죠? 네, 쉬워집니다. 자, 이제는 조금 전문적인 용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기본적인 구조 안에 전문적인 단어만 집어넣어주면 돼요. 자, 일단 단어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Potassium, 칼륨, nutrients, 영양소들, cell, 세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쓰레기, waste, product은 제품, 물건, 산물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합쳐보세요. 그럼 이게 바로 노폐물이 돼요. Waste product. 자, 전문적인 단어 이제 배웠습니다. Out of cells, 세포 바깥으로.
그러면 이걸 알면 문장이 쉬워집니다. 잘 보세요. 자, 이 문장을 이렇게 분리해 볼게요. Potassium이, 칼륨이 움직이는 걸 도와줍니다. 영양소들을요. 어디 안으로? 세포 안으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또 하나는 potassium이, 칼륨이 움직이는 걸 도와줍니다. Waste products, 노폐물을 out of cell, 세포 바깥으로 넣어주고 빼주고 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주는 게 바로 potassium, 칼륨이에요. 자, 이거 보시면 기본적으로 동그라미 3개가 보이죠? 3방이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명은 이렇게 가로쳐 주거든요. 이게 합쳐진 거예요. 합쳐져서 and를 써서 이렇게 문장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으로 전문적인 영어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되셨나요? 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칼륨은 이동시키는 걸 돕습니다 하면 potassium helps move. 뭘요? 영양소들을. Potassium helps move nutrients. 세포 안으로요. Potassium helps move nutrients into cells. 그리고 노폐물을 이동시키는 걸 도와준다. 문장 두 개가 합쳐졌어요. Potassium helps move nutrients into cells and waste products. 어디 밖으로? 세포 바깥으로. Potassium helps move nutrients into cells and waste products out of cells. 그래서 전문적인 영어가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더 쉬워요, 사실은. 전문적인, 기본적인 거에서. 네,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요. 기본적인 구조잖아요. 다시 문장이 시작이 된다는 거고. 영어가 그래서 별거 없어요. 직관적인 영어를 하시기 바랍니다. 영문법은 도구거든요. 기본적인 도구로 생각하시고 연습 좀 많이 하시면 영어는 반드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